네, 민선 팔 기 단체장들의 지난 일 년 성과와 앞으로 남은 임기 동안의 공약 실천 계획 등을 들어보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익산시 정헌율 시장을 전화 연결해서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시장님 익산에서는 말이죠, 민선 팔 기 최초의 삼선 시장님이 되셨고요.
예, 예. 예. <laughs> 예, 예.
어, 뭐 행정부지사 출신으로서 행정의 달인 뭐 이런 말씀을 들으면서 익산의 발전을 꾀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도 삼선의 이 민선 팔 기 일 년은 좀 다른 시간이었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소회부터 좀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예. 그, 익산 최초 삼선이라는 타이틀이 개인적으로는 영광스럽기도 하지만은 굉장히 부담감이 느껴지는 거예요.
예. <laughs> 그러시죠. 예.
그래서 최초로 우리 시민들이 이런 명령을 부여를 했는데, 그럼 내가 어떻게 보답을 해야 될 것이냐.
그렇죠.
항상 이제 그런 압박감 속에서 이제 생활을 하고 있는데요. 하여튼 지난 일 년 동안은 어, 정말 눈코 뜰 수 없이 정말 열심히 뛰었습니다. 특히 이제 삼 세 되니까 좀 사람이 달라졌다 이런 소리를 안 들으려고 초심을 잃지 않으려고 정말 더 노력을 하네, 했고요.
예. <laughs> 예. 예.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도 지난 제가 이제 칠 년 했는데 칠 년 동안에 에, 준비하는 것들 하나하나 이제 결실을 맺어가야 되지 않습니까?
예.
삼선이면 더 이상은 없잖아요, 이제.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하나하나 매듭, 매듭을 다 마무리를 하기까지는 너무나 촉박한 시간이다.
예.
그래서 숨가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예. 행정부지사 시절부터 배운 저로서는 우리 시장님이 변하실 분은 아니신 것 같고요.
예, 예. <laughs> 예, 고맙습니다.
항상 뭐, 예, 시민들을 우선에 두면서 또 겸손하게 행정을 이끄시는 분이신데, 그런 어떤 신뢰가 역시 이제 약속을 지키는 면에서 있을 텐데, 바로 이제 뭐 자치단체장의 약속은 공약 아니겠습니까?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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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삼 년 연속 매니페스토 공약 이행 최고 등급을 달성하셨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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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그 정치인으로서의 가장 중요한 종목은 사실은 신뢰입니다. 신뢰.
예.
시민들하고 약속한 것은 그 정말 목숨같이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그래서 그 매번 그 임기 때마다 시민들하고 약속한 사안이 어떤 것인가를 수시로 점검을 하고 그 이행을 하도록 노력을 해왔습니다.
어.
그 결과 사실은 그 제가 최고 등급 에스에이 등급을 네 번을 받았는데 중간에 이제 한 번이 에이 등급으로 빠져가지고 이제 사 연속이 아니고 삼 연속이 됐어요.
예. <laughs> 예.
근데 그것도 저한테는 뭐 과분한 평가죠. 평가인데 하여튼 그 더 열심히 하라는 그 채찍으로 생각을 하고 하여튼 시민들 약속 받드는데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예. 올해 초 확정된 공약들도 잘 추진하고 계시죠?
예, 예, 예.
지금 올해 뭐 확정된 것들이 이제 많이 있는데, 이제 그 중에 이제 대표적인 것이 이제 식품 클러스터 이 단계, 또 익산형 일자리 사업, 이런 것들, 뭐 여러 가지 사업들을 지금 그, 그 진행을 하고 있는데 하나하나가 이제 그, 그 결실이 맺어지면서 그러면서 대내외적으로 좀 평가가 아주 우호적인 것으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예.
하나하나 그럼 짚어볼까요? 일단 말이죠.
예.
뭐 여러 개 말씀하신 국가식품클러스터 이 단계 조성도 있습니다만 우선 그 만경강 수변도시 조성 계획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예. 예, 예. 예. 그 만경강 수변도시는 저희 익산으로서는 어떻게 보면 그 생존 전략이라고도 볼 수가 있어요.
음, 예.
에, 이제 새만금을 두고 있는 그 배후 도시의 역할을 함으로써 그런 급속하게 줄어들고 있는 인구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그 저희들이 그 키로, 핵심 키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예.
그 이외에도 우리 전라북도 발전을 하기 위해서는 그 지점이 굉장히 중요한 지점이다.
그렇죠.
옛날부터 보면은 그게 이제 그 정군도로 뭐 저, 저, 그다음에 익산 이렇게 통해 가지고 가는 그 목에 그 목을 차지하고 있는 만경강 그 목포 그 목천포 철교 그 인근이 들 걸로 지금 그 알고 있는데요.
맞습니다. 예. 예.
그렇게 거기를 개발하면은 전라북도 각 도시 간에 서로 물류 교류도 굉장히 원활해지고 또 우리 익산 시민들도 새만금의 일부를 몫을 차지하는 역할을 하고 있는 이제 그런 중요한 지점이 되고 해서 거기에다가 한 삼십만 평, 한 삼십오만 평 정도를 해가지고 미니 신도시를 이제 하나 만듭니다.
예. 예. 어, 예.
미니 신도시를 만드는데 거기는 우리 익산 시민을 입주시키기 위한 것이 아니고 수도권에서 은퇴자들, 그다음에 지역 내 청년들, 특히 그 전주나 군산이나 김제, 완주까지 인근에 있는 청년들, 특히 새만금의 직장을 두고자 하는 사람들, 이런 분들을 타겟으로 한 것이기 때문에 많은 지역분들이 이제 그런 걱정을 해요.
예. 그렇죠. 예.
우리 익산에 아파트 많이 지어주고 있는데 또 이렇게 아파트 많이 지으면 어떻게 하냐.
음, 예. 어허.
저는 그 설명을 지금 이것은 우리 대내용이 아니고 대용이다.
음.
저희들이 사업을 하기 전에 전국적으로 설문조사를 해봤어요.
예.
그때 전국적으로 그, 그 관심을 보이고 뒤트면 입주하겠다 입주사를 가, 밝힌 사람이 오십 퍼센트가 넘었어요.
네.
그래서 이것은 에, 이제 해도 되겠다. 익산 시민이 아니고 전국에 많은 사람들이 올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겠다 해서 과감하게 시작을 한 겁니다.
아. 그렇죠. 사실 이제 익산역의 최대 장점이면서 이, 이 완주군도 만경강 프로젝트, 그러니까 완, 완주로부터 이어지는 익산의 이 배 수변 도시, 제가 보기에는 단순히 익산 시민들뿐만 아니라 우리 전북 도민들 그리고 이제 국내의 타 지역에서 오는 청년층이나 은퇴자를 위한 공동주택, 제가 볼 땐 굉장한 경쟁력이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여러 가지 예, 요소 측면에서요.
예.
지금도 많은 사람이 관심을, 관심을 보이고 있고, 특히 지금 건설 경기가 저조한데도 불구하고 많은 또 업체들이 또 관심을 보이고 있어요.
음, 예, 예.
이 사업은 성공 가능성이 높다고 다들 보는 것이죠.
기대가 됩니다.
예. 근데 지금 이제 준비하는 시간이 조금 걸려서 이제 사람들이 아무 움직임 없으니까 그거 하는 거냐 마는 거냐 그러는데 행정 절차가 보통 한 이, 삼 년 걸리지 않습니까?
아울러서 예. <laughs> 예. 예. 예.
예. 그래서 저희는 어쨌든 제 목표 시기를 임기 내 착공을 해서 이천구십, 아, 이천이십구 년도 입주를 목표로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
예.
이게 가시적으로 보이지 않더라도, 예, 안심하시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laughs> 예. 아울러서 이제 익산하면 뭐 국가식품 클러스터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예, 예, 예.
이 단계 조성에 들어간다고요?
예. 이제 이 단계가 됨으로써 국가식품 클러스터가 제 모습을 찾게 되는 거예요. 일 단계는 그냥 기존 다른 산업단지하고 하나 차별성 없을 정도로 제조업 중심으로 돼 있었어요.
예. 예. 아, 식품 제조 위주의 단, 단지라면
근데, 근데 이름이 근데 산업단지가 아니고 클러스터지 않습니까?
예, 예.
클러스터는 각종 기능들이 복합, 그 복합단지거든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이 단계가 됨으로써 그 이제 비로소 당초 목적대로 모습을 찾아가게 되는데, 이것을 저희들이 구상하기 위해서 지난주에 제가 미국 시장을 한번 둘러봤어요.
어.
근데 이제 정말 타의 시기가 무르익었다. 한류 열풍 얘기 들어보셨죠?
맞습니다. 예.
한류가 제일 빨리 오는 그 분야가 그 식품 분야입니다.
예.
케이푸드가 거기 열풍이 불어가지고 전에는 미국의 우리 한국 식품들이 진출하더라도 아시아 시장, 아시아 마트나 한인마트에만 이렇게 진열이 돼 있었는데, 지금 이제 주류사회를 뚫고 들어가고 있어요.
예.
주, 주류사회 매장에 전부 다 진열이 되고 있다.
예.
그리고 더 반가운 것은 옛날에는 우리 한국 식품이 유럽으로 미국으로 진출하려면은 그 현지인 입맛에 맞게끔 뭐 맛도 싱겁게 하고 뭐 양념도 덜하고 막 그러지 않습니까?
<laughs> 예.
근데 지금은 한국인의 입맛을 정확히 알고 자는 사람들이 많이 생겨가지고, 지금 예를 들어 김치를 저희들이 그 팔더라도 김치에 지금 우리 그 피디님 그, 그 젓갈 들어간 김치 드십니까?
예. 어, 저는 뭐 잘 먹습니다만. <laughs>
미국 사람들이 젓갈 들어간 음식 그, 그 김치를 더 선호를 해요.
예.
예? 그, 그 사람들 말로 비건, 비건 그, 그 김치가 아니고 젓갈 들어간 한국 고유의 그대로 그 맛을 내는 김치를 선호한다.
음, 예, 예.
쉽게 말하면 한국인의 입맛을 알고자 하는 열기가 굉장히 높더라.
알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희망적인 것은 전에 제가 몇 년 전에 그, 그 미국에 다녔을 때는 한국 식품 클러스터를 아는 업체들이 없었어요.
예.
근데 지금은 거의 모든 업체들이 한국 식품 클러스터를 알고 있고, 자기들이 한국 진출의 거점 지역을 한국 식품 클러스터에 삼고 싶다 하는 의사 표명을 하는 기업들도 좀 있었고, 그래서 이제 이 단계가 되면은 그야말로 동북아시아의 식품 수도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겠구나 하는 자신감을 가지고 돌아왔습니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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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사실 우리 이제 식품 시장이 자동차 시장의 세 배가 넘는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예, 예, 예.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한류의 열풍 속에서 농도인 우리 전북 그리고 그 중심의 국가식품 클러스터를 통해서 이제 제조를 하고 제조를 뛰어넘어서 이제 육 차 산업이라고 우리가 말하는 견학도 전시도 체험도 가능한 복합적인 정말 산업단지의 위상으로서 이제 간다 이런 말씀 통해서 기대가 됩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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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제가 드릴 말씀 우리 피디님 다 하셨네요.
<laughs> 이게 뭐 예.
예? 본래, 본래 제 모습이라는 게 그 모습을 말하는 겁니다, 지금.
그렇죠. 예. 아니, 저도 뭐 관심이 많고 우리 또 화요일에 그 중소기업들 많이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 이 식품 관련된 수출 기업들이 굉장히 우리 지역에 많더라고요.
예, 예, 예. 예.
강점을 보이고 있고요.
예, 예, 그, 그렇죠.
예.
그런데 이제 식품 클러스터가 우리 지역에 온 큰 목적 중에 하나가 지역 농산물을 거기에 좀 많이 판매를 해서 거기 일자리를 많이 만들어낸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익산형 일자리를 식품 클러스터를 중심으로 저희가 만들어낸 거예요.
그 익산형 일자리 사실 이제 생소한 분들 많이 계시는데요.
예.
어떻게 추진하고 계십니까?
익산 일자리는 우리 지역에 지금 식품기업으로서 아주 대표적인 기업 하림이라는 기업이 있지 않습니까?
예. 맞습니다. 예, 대기업이죠.
하림이 한 사천억 원 정도를 그 투자를 해요. 거기에 식품 클러스터에.
예.
그러면 거기에 식품기업들이 같이 거기에 참여를 해가지고 거기 익산의 농산물을 우선적으로 공급을 받아요. 그러면 익산의 그 농가들하고 계약 재배를 하게 되겠죠.
그렇죠.
그러면 그렇게 해서 이제 농가들이 일자리가 생기겠죠. 이게 하림이 한 사천억 투자해서 직접 그 일자리 만드는 것이 고급 일자리가 육백오십 개 정도가 되고, 그것이 식품 기업 그 밑에 계약 재배 농가 하면은 한 구천 개 정도, 구천 개 정도 일자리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어. 예. 그럼, 어, 그러면 시장님 이제 뭐, 예. 이게 이제 어떤 의미가 있냐면 중요한 말씀하셨는데 이제 농민이 그러니까 주체가 돼서 이제 참여하는 익산형 일자리 이렇게 봐야 되겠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지금 우리가 그 이게 일자리를 지역형 일자리를 지금 한 열 개 가까이 지금 정부에서 지정을 했는데 전부 다 그, 그 노사민정, 노동자, 사용자, 민정이었었는데 이건 노농사민정이에요.
예. 그렇죠.
농이 들어가 있어요.
아, 그렇네요.
이게 유일하게 농민이 참여한 그런 전국 최초의 일자리 모형이 된다.
전국 최초네요. 예.
그래서 이제 농촌이 농촌이 이제 살아날 수 있는 그런 계기를 식품 클러스터를 통해서 얻게 되는 거죠.
예, 바로 이제 이 지역에 이러한 대기업이 있고 대기업이 지자체와 더불어서 주민들과 상생하는 구조, 이것이 앞으로 이제 바람직한 지역형 일자리가 아닐까 싶은데 바로 익산형 일자리가 그 롤모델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렇게 될 겁니다. 예.
예, 자, 농민들은 뭐 이제 개혁 재배이기 때문에 안심하고 농사를 지을 수 있고 안정된 농산물 가격을 확보할 수 있기에 즐거운 마음으로 참여할 수 있는, 그래서 이제 선순환이 되는 익산형 일자리 기대가 되고요.
예. 예. 예.
인구 감소, 익산이 지금 우리 지역에서 전주 다음으로 인구가 많은데 지역구도 이제 두 곳이나 되는데 약간의 이제 선거구 조정도 필요한 뭐 이런 이야기가 단순히 그냥 나오는 것이 아니라 이제 인구 감소, 인구 이탈로 인해서 나오는 이야기인데 어, 이 고민 많이 하고 계시잖아요, 시장님도.
예, 예. 예. 음. 그럼요, 그러면.
예.
인구 감소가 물론 전국적인 현상이라고는 하지만은 우리 익산이 특히 인구 감소 속도가 빨랐잖아요.
예, 예.
그 가장 중요한 이유 중 하나가 예, 아파트 공급을 적게 못해서 그렇다.
어.
저희들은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 이외에는 뭐 교육이나 환경이나 여러 가지 부수적인 영향이 있는데 가장 직접적인 영향은 아파트 공급을 적게 못했다 해서 저희들이 지금 시내 아파트가 많이 이제 지어지고 있고 또 수변 도시는 또 외부에서 인구를 끌어들이기 위한 그런 용도고요.
그렇죠, 그죠.
그래서 저희들이 지금 그 인구 그 수급 계획을 보면은 에, 금년도 말까지는 계속 인구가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다가 내년도에 들어가서 이제 인구 감소세가 멈추게 돼 있어요.
음. 아, 어떤 이유로요?
지금 아파트 저희들 입주를 쭉 맞춰보는 거 시기를, 예, 왕 입주 시기를, 입주 시기를 맞춰보니까 내년도부터 본격적으로 입주가 되기 때문에 내년도에는 플러스로 전환이 될 것이다.
아, 완공이 되는 시점이 오니까. 예, 예. 아하.
이렇게 이제 저희들이 예측을 하는 것이고, 이천이십육 년 제 임기 말 정도 되면은 한 이십팔만 정도는 그 회복이 될 것이고, 수변도시가 완성되고 입주가 마무리되는 이십구 년도에 삼십만이 회복이 될 것이다.
예. 음, 예.
이렇게 저희들이 계획을 하고 있는데, 아파트만 저희들 공급한다고 사람들이 오는 것이 아니잖아요.
예. 맞습니다.
그러면은 거기에 이제 정주 여건을 다 만들어가지 하지 않습니까?
예, 예.
그래서 이제 환경이나 문화나 관광이나 그렇지 않으면 교육이나 이런 것도 여건을 저희들이 같이 조성을 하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그렇게 되면은 저희들이 일부러 뭐 인구 유치에 혈을 안 나이더라도 사람들이 살기 좋은 도시라는 소문이 나면 저절로 오게 돼 있거든요.
예.
살기 좋은 도시를 만들어 가는데 좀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고, 이천이십구 년도 분명히 삼십만 원 회복된다는 것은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음. 아울러서요, 시장님, 이제 도시공원 일몰제 이후에 이 지자체들이 이제 많은 고민들을 해왔는데 익산의 경우는 이제 도시공원 민간특례 사업을 통해서 이제 개발이 되는데 이게 바로 이제 숲세권 어떤 아파트, 그래서 이제 명품 뭐 주거 환경 이런 기사들을 이제 내보냈는데 요 관련해서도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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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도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익산이 숲과 물, 정원이 없어요.
예.
삭막한 도시요, 쉽게 말하면은. 삭막한 도시였기 때문에 사람들이 자꾸 빠져나가는데, 그것을 통해서 아파트도 공급하지만은 시내에 숲을 제공하는 거, 정원을 제공하고 공원을 만들어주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익산이 환경이 확 달라진다.
예.
지금도 와서 보시면은 이 전에하고는 변하고 있는 모습을 느끼실 거예요.
예.
그런 식으로 해서 익산 환경을 자꾸 그 변화시켜 나가면은, 그러면은 저는 사람들이 저절로 다시 찾아오게 될 것이다. 그렇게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예. 익산의 관광 또 빠지지 않을 수 있는 대목이 이제 익산 미륵사지를 중심으로 한 백제 역사 유적지구, 사실 이제 천년고도의 익산을 조금 더 어, 세밀하게 살펴볼 기회가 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해보는데요.
예, 예, 예. 음.
아, 아울러서 관광 관련해서 좀 말씀을 들어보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이제 그 세계유산 이제 그 백제 수도했던 도시지 않습니까?
예.
네, 얼마 전까지 하더라도 백제 수도 천도했다는 것을 거의 인정을 못 받았는데 지금은 이제 거의 학계에서 뭐 다수설로 이렇게 인정할 정도로 이제 익산의 마지막 백제 수도가 있었다. 그런 것은 이제 전부 다 분위기가 이렇게 굳어져 가고 있습니다. 그 역사 문화 자원들을 저희들이 지금 하나하나 지금 복원을 하고 있는데 이제 거의 다 지금 마무리를 해가고 있고 지금 하고 있는 것은 이제 탐방 거점센터.
예.
그래갖고 이제 탐방인들 오면은 거기서부터 해서 이, 이 백제 유산을 둘러볼 수 있는, 그 다음에 거기에 이제 그 백제 문화 체험단지라 해가지고 이제 이것을 그야말로 백제 역, 그 세계 유산들 이용해서 지역에서 그 관광으로 이렇게 활용할 수 있는 그, 그 사업이 금년도에 본격적으로 또 착공이 됩니다.
예.
그리고 그 옆에 또 서동 생가터가 또 드디어는 에, 이제, 이제 본격적으로 작업에 들어가는데, 서동 생가터가 이렇게 그 국비를 받아서 한다는 것이 추, 그 의미가 있는 게 뭔고니, 그동안에는 부여도 서동이 부여에서 탄생했다고 주장을 하면서 궁남지를 개발하고 막 그랬어요.
<laughs> 예.
그 익산도 지금 서동 생가터가 있고, 그 문화재청 입장에서는 입장이 곤란할 거 아닙니까?
곤란하죠.
예.
예, 예.
근데 익산은 손을 들어줘서 익산에다가 이백억짜리 서동 생가터 복원사업비를 주었어요. 그래갖고 그 사업이 시작되고 있기 때문에 거기서도 역사 쟁탈전에서도 저희가 일단은 한 발 앞서가고 있다. 쉽게 말하면 뭐 유치한 얘기지만 거기서 이겼다.
예. 예.
예, 이제 그 그렇게 저희들은 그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예.
그런 것들이 다 되면은 이제 백제 역사 그 유적지구 하나만 가지고도 훌륭한 관광지가 된다.
그렇죠.
근데 문제는 이제 지금부터 이제 그 모객을 해야 되고 사람을 모집해 와야 되는데, 이제 그 사람들 알려지지가 않았잖아요.
예.
지금 그 좋은 자, 자원을 만들어 왔는데, 그것이 바로 이제 그 익산 방문회를 작년에 설정하고 이제 올해까지 저희들이 연장을 해서 하고 있는데, 하여튼 저희들이 다방면으로 전폭적으로 지금 익산을 알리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어느 정도 알려지고 지금 익산 방문객 수가 작년보다도 두 배 이상으로 이미 벌써 늘어났어요.
아울 예. 음, 그렇군요.
근데 조만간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것이다. 예, 그러면 지금은 저희가 전주, 군산, 익산 했을 때 관광의 후발주자입니다.
음.
후발주자인데 또 그 부여 공주하고 비교해서도 후발주자고, 그렇지만은 저희들이 착실히 준비했기 때문에 저희들이 얼마든지 거의 그 이상으로 치고 나갈 수 있는 모든 여건이 돼 있다.
예. 음. 예. 예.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외부에서 들어오는 관광 유입의 경제 활성화도 긍정적 측면입니다만 일단 우리 익산 시민들의 민생경제 측면에서의 저는 좀 전주 시민이지만 부러운 대목이 다이로움이라고 하는 지역화폐 전국 최대 이십 퍼센트 혜택을 <laughs> 지원하면서 사실 저희 이제 방송에서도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만 관심사였습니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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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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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그 단일 항목에 저희들 시 예산이 일 년에 천억 원 가까이 들어가요.
예.
이게 얼마 전에 그 김제에서 뭐 그 제 주민들 재난지원금 백만 원씩 준다고 김제 불허했는데 우리, 우리는 이미 한 달에 팔십만 원씩 한 가정에 최고 많이 받는 사람들은 팔십만 원씩 받아가요, 지금.
백만 원. 예. <laughs> 작년 추석이었죠. 예. 아, 그렇습니까?
예? 어떻게 받는 거니?
예.
한 사람이 카드 발급하면 최대 이십만 원까지 저희들이 그, 그 인센티브를 받지 않습니까? 백만 원 쓰면은 쓴다는 전제하에.
예, 예. 그렇죠. 이십 퍼센트 혜택이니까. 예.
예, 그러면 이제 사 인 가족이 있다고 봤을 때 사백만 원 정도는 사 인 가족이 쓸 거 아닙니까?
음.
이미 그렇게 하고 있는 가정들이 많아요. 그래갖고 사 인 가족들이 매달 이십만 원씩 받는 거예요.
예.
그러면 그것이 일 년이면 그것이 이 천만 원 가까이 되지 않습니까?
예, 네.
이게 그런 것이 있기 때문에 김제보다도 훨씬 앞서서 우리는 그런 정책을 하고 있었다.
예.
그런데 이제 많은 분들이 왜 거기는 백만 원 줬는데 우리는 백만 원 안 주냐. 이게 지금 그래서 인식하지 못하고.
<laughs> 예.
근데 벌써 머리 돌아가는 사람들 그렇게 다 해요. 제 친구들도 벌써 한 식구 네 명이 아들, 딸 하고 부모 해가지고 네 명이 해서 한 달에 팔십만 원씩 받는다고 저한테 고맙다고 좋아하더라고요.
음. 예, 예.
그렇게 이미 하고 있는데 그 정도로 좋은데 그것이 이제 돈을 주는, 에, 거기에 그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니고 다이롬이라는 것이 이제 정책 브랜드로 자리를 잡았잖아요.
맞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익산 다이롬, 특히 익산 시민들이라면은 다 좋은 거 그렇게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걸 통해서 모든 다이롬 정책을 지금 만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예.
정책 브랜드로 지금 만들고 있는 거거든요.
아하.
예를 들어 다이롬 택시 들어보셨죠?
예. 네네네.
예, 예. 뭐 다이롬 박람회, 뭐 다이롬 그 밥차, 뭐 이렇게 좋은 정책들은 다이롬이라는 정책 브랜드를 붙이면은 그 사업은 틀림없이 성공을 합니다.
음. 예. 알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앞으로도 다이롬 정책을 계속 확대해 나갈 것이다.
예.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예.
결국에는 익산에 살고 있는 시민이 행복해야 되고 삶의 지수가 높아져야 되는데 바로 이제 그런 측면에서의 다이로움이라는 이름으로 어 이제 지원을 하고 있고 정책의 방향을 정해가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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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습니다. 예.
하나만 더 질문 드리겠습니다.
예, 예.
이게 이제 익산이 생각보다 최초가 있었나 싶을 정도로 찾아보니까 상당히 국내 최초가 많아요. 그 가운데 익산 청년시청, 그러니까 이제 청년이 건강하고 성장해가는 안정된 고-, 지자체가 돼야 된다, 이런 말씀들 많이 하시는데 그런 점에서 익산 청년시청이 지금 뭐 선진지로 부상하고 있다면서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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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음. 익산, 저희는 구도시를 완전히 청년도시로 만들려고 그래요.
예.
청년들이 다 전국의 청년들이 편리한 교통을 이용해서 익산으로 모여들게 하려고.
아하.
그렇게 해서 지금 이제 청년 특구를 저희들이 지금 지정을 추진하고 있고, 이미 그, 그 뭐야, 그, 그 분당의 아이티밸리에 다산 네트워크스 아시죠?
예. 예, 예, 예.
그 회장님이 우리 익산 분이신데 그분이 다산 네트워크스의 분소를 익산에다 이미 지금 설치를 좀 하고 있어요.
아, 그렇군요.
그래갖고 이미 지금 사람을 뽑았어요.
예.
지금 뽑고 있어요. 공고가 해서 지금 뽑고 있는 절차를 밟고 있는데, 그렇게 해서 그 익산의 젊은이들한테 괜찮은 일자리를 주기 위해서 지금 아이티 관련해서 홀로그램이나 그렇지 않으면 소부장 뭐 엑스알이나 이런 사업들이 조금 또 구도심에 많이 지금 전개가 되고 있어요.
음, 예, 예. 음, 예.
이게 젊은이들 일자리들이 거기에 많이 개발이 돼서 익산에 오면은 일자리뿐만 아니라 젊은이들이 즐기고 놀 수 있는 그런 기회까지 다 만드는 것을 컨트롤 타워가 바로 청년시청입니다.
아. 아, 그렇군요.
이게. 예, 예,
예, 역시 뭐 삼선 시장님답게 이제 익산이 앞으로 나아가게 될 방향성, 이제 사 차 산업혁명과 더불어서 익산의 장점인 식품 클러스터도 어, 백제 역사 육주구 같은 유네스코의 문화재, 관광, 또 시민들의 민생 경제 안정 다양하게 좀 잘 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 예.
자, 남은 삼 년 뭐 우리 시장님도 잘 하시겠습니다만 그래도 우리 시민들께 앞으로의 계획과 각오를 좀 말씀해 주신다면요.
예, 지금까지 제가 이렇게 성과를 내고 그 꿋꿋이 달려올 수, 올 수 있었던 것은 시민 여러분들의 그 신뢰, 전폭적인 지지 덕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도 이 마음 변치 않고 시민들한테 약속한 거 남은 임기 동안에 충분히 전부 다 이뤄내고, 그다음에 또 우리 익산시의 미래 발전을 위한 초석을 놓는 거, 그것도 게을리지 않겠다. 임기 중에 비록 마무리는 못 하더라도 나 임기 중에 시작해야 되는 것들은 다 저희들이 초석을 놔서 익산의 장기적인 비전을 만들어 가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시민 여러분.
<laughs> 네. 뭐 사실 더 질문할 내용들은 많습니다만, 예, 다른 지자체와 형평성 <laughs> 차원에서 예, 여기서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시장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익산시 정헌율 시장과 말씀 나눠봤습니다.
예, 예.